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작곡가입니다. 오늘은 장봉도 여행을 준비했습니다. 자, 떠나보시죠.
낚싯대 안 갖고 왔다, 야. 낚시.
처음부터 꼬여만 가는데 화창한 날씨를 보여주는 인천.
하인아, 갈매기 봐봐, 갈매기. 갈매기들이 정말 많아요. 이 갈매기들이 원하는 건 단 하나, 새우깡. 오우, 갈매기들이 정말 낮게 나네. 오우, 미쳤나봐. 오, 오, 오.
성난 갈매기들을 피해 잠시 실내로 대피하는데 성난 갈매기들을 달래고자 새우깡을 들고 나오는 화인이.
아빠가 해본다.
쓸데없는 허세를 부려보는 작곡가.
오, 오. <laughs> 네.
용기를 내어보는 화인이.
오! 야, 똥 싸지 마라. 똥 쌀 것 같아.
감사함을 배선물로 표현하는 갈매기들.
야. 인천에서 피피섬을 가보다. 그런 느낌이에요, 지금.
40분간의 항해를 마치고 도착한 장봉도.
하인아, 아빠 봐봐.
태어나서 잉어를 처음 본 화인이.
야, 엄마 봐야지. 엄마 못 들고 있게. 뭐? 눈이 너무 무서워.
장봉도 유일한 대중교통 수단인 버스를 타는 화인이. 거친 승차감을 보여주는 장봉도 버스.
저쪽으로 한번 가보자. 전주식당 있는데.
배고픈 화인이.
여기가 차도인데? 저 안쪽으로 가는 게 안전할 것 같은데.
점령당해버린 인도.
이쪽으로 와, 여보, 이쪽으로 와. 차 찾기.
삼식이가 좋아하는 식당을 찾아가는데 남김없이 먹은 바지락 칼국수. 신발에 모래가 들어가는 걸 싫어하는 도시여자 화인이. 바다보다 놀이터가 좋은 화인이. 아름다운 소나무 숲을 가진 장봉도.
짧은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는 화인. 여행하는 작곡가의 여행은 계속됩니다.